Hi? 뭐임? 왜 왜 권총 쏘고 있음? 다람쥐?
찍찍찍찍찍찍.
<laughs> 너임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네, Squirrel with a Gun obby. 다람쥐가 뭐 권총 들고 오비 한대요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귀여워.
오케이, 플레이.
귀여워.
빵야.
어려움. 어 어려움 어려움. 오케이 오케이. 일반과 어려움 모드가 있네요. 가봅시다.
아, 무조건 어려움이지.
당연히 어려움.
네, 그럼
어려움 어려움.
당빠 어려움.
자 봅시다.
어려움이지.
음, 무슨 저 도토리라고 해야 되나? 도토리를 구하기 위한 다람쥐의 여정인가요? 얘는 뭐야?
그런 것 같아요. 쩡기 족제비?
얘는 뭐야? 족제비야? 아 <laughs> 다리 떠는 거 봐. 오케이. 아 뭐야, 나도 이거 이렇게 생겼네?
<laughs> 우리 짱 귀여움.
찍찍찍찍.
빵이야, 빵이야,
찍찍찍찍찍찍찍찍.
찍찍 코아 죽어라.
빵이야.
빵야 빵야.
어 안 죽어 안 죽고.
빵이야, 빵이야,
누가
오케이
빵이야.
누군지 모르겠어.
오케이.
야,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?
아, 몰라 일단
뭐야 이거?
눈치껏 아는 거지 뭐.
때려.
눈치껏.
그 미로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 나 뭐 함부로 못 따라오게.
아 아니야.
어?
그 근데 코안 티나.
일단 저 맨 앞에 있는 거 누구냐?
맨 앞에 있는 거 봄수 같은데?
어 뭐야?
야, 날 따라와 얘들아. 왜냐면 난 맨
뭐지?
어 맞는 것 같아.
앞에 있지 않거든.
어 뭐야. 너 누구야? 맨 앞에 있는 거 누구야? 진짜 누구야? 맨 앞에 있는 거.
<laughs>
뭐야?
저
나
너 누구야? 너
사실
코아야.
누구야?
나다. <laughs>
아 뭐 코아였지 역시.
뭐야 벌써 출발하는 거야?
아야! 얘들아 더
지뢰가
화난 줄도 몰랐어.
조심해.
야.
아하! 권총으로 아래를 써가지고 점프가 더 가능하구나.
그렇지.
맞아, 맞아, 맞아.
어.
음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나를 따르라.
열어라 열어라.
빵야.
맨 앞에 맨 앞에 봄수야?
나다.
뭐지 이건?
올.
아, 지뢰가 나를
<laughs>
이래!
지다 지더시 나를.
<laughs> 아니 무슨 일이야.
뭐야 이거?
그럼 이제 다들 어딨냐?
나 코아 바로 뒤에 나 있어.
너? 내, 내 앞에 누군데? 그러면?
어? 뭐야?
아.
맨 앞에 있는 거 코아 아니야?
맨 앞, 맨 앞에 있는 게
<laughs>
맨 앞에 누구야?
누군데?
내가 이거 사실 나다.
양치가 맨 앞이라고? 말도 안 돼.
에이.
거짓말이다. 그럼 누구임?
하지 하지만 이제 맨 앞엔 나지.
<laughs> 야 얘들아 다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.
<laughs>
지 따로 따로야.
뭐라?
지금 막 넘어온 애 누구야?
나다.
나다.
다, 다 양치야?
아니다.
나다!
<laughs>
어, 야, 총이 없어져.
야 그럼 저 뒤에
야, 총이 없어졌는데?
저 뒤에 꼴등 둘 중 한 명은 코아 봄수 중 한 명 있단 거야? <laughs>
<laughs> 히.
아, 족제비. 아!
음 저건 봄수군. <laughs> 아하!
어.
아하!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
으흐.
아, 안 돼!
아, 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 아니 어쩐지 문이 안 열리더라.
누가 이렇게 죽는 소리를 내는가?
이게 코아군. 문이 안 열린다 소리 하는 거 보니까 결국 우리 앞 둘, 우리 둘만 앞에 있나 보군.
우와.
<laughs>
뭐야 누가 이렇게 앞서서 가고 있어.
들어가자고.
어.
누가 누구야? 누가 누구야? 일단 정체를 밝혀,
찍찍 찍찍.
그치?
정체를 밝혀.
이거 난 라장이다.
<laughs> 어?
<laughs> 방금 삽 방 방금 삽 뜬 애 누구야?
내, 내, 내 눈앞엔 아무도 없는데?
어이구야.
어?
어?
삽, 어, 잠깐만, 이거 라장이야 그러면?
이거 난데?
<laughs>
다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
그럼 코아 어딨어?
코아 아직 못 넘어왔어.
어, 누가 누가 누군지 모른다니까?
<laughs>
어.
아씨 뭐야 이거 코아 아니야?
<laughs>
내가 제일 앞인가?
그래, 너가 제일 앞이야.
아싸.
제발 나 좀 데리고 가. 나 좀 데리고 가.
코아가 왜 이렇게 힘을 못 내는 파쿠르가 있다?
나 왜 죽...
<laughs>
오. 이게 뭐지? 오.
방금 삽 뜬 거 누구야?
넌 누구냐?
와, 이거 라디오야? 코아가 아니라고? 코아 언제 와? 무슨 일이야 이게?
아, 뭐야.
<laughs>
뭐 누구 말하는지도 모르겠어.
아, 다 어딨어? 뭐 누? 야, 야, 다, 야, 각자 본인의 위치를 브리핑한다 실시.
넌 누구야?
나 지하철.
지하철?
나, 나는 삽 들고 있는데.
지하철?
이 자식아 앞에 있는 거 코아 맞잖아.
아 뭐야? 나 삽 들고 있어, 삽 들고 있어, 나 삽 들고
<laughs>
나도 삽 들고 있어.
있어.
나도 삽!
아 뭐야, 나 기다리다가 애들 다 놓쳤잖아.
<laughs>
나 왜 양치랑 같이 있어?
아니, 근데 나 혼자 있는데?
야, 나 기다릴게. 지하철 끝에서 기다릴게. 다 같이 가자. 다 같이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좋아, 좋아.
오케이.
다 같이는 무리일 수도 있어, 근데.
에?
<laughs> 야, 저 권총 이거 범수냐?
마,
왜 말이 없어? <laughs> 범수야.
권, 권총?
아.
아, 샷건인가? 이거?
Shotgun shotgun shotgun.
아, 어, 내 눈엔 권총으로 보여.
아 이거 나, 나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, 열어라.
어, 지하철.
이러면 뭐, 기, 어, 지하, 지하철 라디오 온다는데?
어, 지하철.
나 진짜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갈 수 있는데, 진짜.
어, 어떻게 생각해, 범수님?
아, 진짜 바로 뒤에 있는데.
가자.
음.
아, 아.
<laughs> 지하철 맵에
근데, 네, 그냥 확실한 동료를 가지고 가는 게 나아.
나 지하철인데.
확실히 인지 있는 사람.
그렇지.
음, 나 얘는 얘는 봄수잖아.
올라가자. 아 뜨거워.
오잉?
지하철 쉽지 않은걸?
아하. 지하철이 쉽지 않다고?
오, 여기 사이로 빠진다.
야 코아. 아,
나 왜 불러? 왜, 왜 뒤에서 뭔 일이야?
아 아니야. 아
어, 어, 어. 나 보영?
다 왔으니까.
억까야.
슈.
억까는 없어 이 게임에.
아니, 난 저런 각자의
아야.
아닌데 안 갔는데?
화면들이 너무 궁금해. 저 정도면.
다다다다다 간다
아
도대체 누가 누굴까?
간다.
드디어 지하철 끝났다. 환풍구다 드디어.
이제 한풍구시라고요?
부럽다.
에?
저도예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누가
<laughs>
여기 어렵더라고요.
있네요.
오.
어렵네.
예. 아이고 또 죽었네.
코아 어디 있지?
누구냐?
넘어간 것 같은데 여기?
오잉?
코아 따발총 넘어간 것 같은데?
나 따발총인디?
거짓말하지 마.
오잉?
언제까지 믿을 것 같아?
<laughs> 저 눈치가 눈치가 좋군.
사기꾼 녀석.
야 따발총 못 넘어가고 있어.
그래, 너가 그럴 리가 없다. 너 너희 자식 어딨냐?
어 따발총 어디야?
아 저 이미
<laughs>
<laughs>
넘어갔네 저거 말하는 거 저거.
나 그러니까 너 녀석 어디로 갔냐? <laughs>
어 되게 요소가 많다.
와네.
어, 뭔가 뭔가 숨겨진 요소가 되게 많아.
다다다다닥 다다다닥.
좋았어. 따발총 넘어왔어. 코아 봄수 따라간다.
따발총을 넘어왔다고?
나도.
그렇다.
이제 거기야?
이제 speedrun이다.
코아가 왜 저기 갔다가 오지?
<laughs>
오.
저 눌러야 되는 건가 보다.
녀석 눈치가 좋군.
어허, speedrun 지뢰가 상당히 불쾌하군.
으아, 환풍구.
<laughs> 여기까지 온다면 거의 보스겠구만.
찍찍찍찍.
내 녀석!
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. 어휴, 저 도토리 도토리 수비대 없애버려라.
아니 이거 파이프 밟을 수 있을 것 같지? 어이가 없네 그냥.
<laughs>
우와.
<laughs> 없을 것 같지 않
응.
오오오오 와우, 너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었어?
앞에서 뛰어다니는 거 누구야? 라장이야 이거?
뭐야 내 뒤에 봄수가 있다고? 말도 안 돼.
<laughs>
<laughs>
어?
아, 음료수 맛있구만.
음, 이거 봄수야?
뭔 소리야? 나 아니야.
응.
어, 회전 회오리.
아, <laughs> 봄수 맞네.
오.
어, 봄수야, 나 아직 보스 잡고 있어.
어 나도
뭐라고?
어, 뭐,
나도 너 여기 있다. 잠깐, 너도 혹시 쏴 죽일 수 있나?
어, 어, 안 될걸? 누구야 이거?
어 도착!
어, 라장도 라장이구나.
라장이다. 우와. 아니 저 전설의 무기는
나도 간다.
나, 나도.
그 기름집 나올 때가 되긴 했어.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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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 잡아야 돼.
어 잠깐만요. 아 아파요, 아파요.
<laughs> 아, 보스, 너, 너도 아직 보스, 자, 그, 보스 부활했지 너.
아, 아, 보스 잡아야 돼. 어, 보스 부활했어.
<laughs> 어, 빨리 잡아, 빨리
아,
아.
잡아.
아 신경 쓰여.
아, 이거 어떡하지?
님이 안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
여기 어, 어디 갔어 범수야? 너 누가 범수야?
저 보스 잡는다. 저 보스 잡는다.
<laughs> 뭐 보스 잡는 라장이다.
<laughs>
보스 잡는
어, 보스
<laughs>
라장이다.
아 신경 쓰여.
잡는다.
아 막지 마.
<laughs> 뭐,
보스 잡는다.
가리지
와,
보스 잡아?
마.
보스 잡아?
어 진짜 신경 쓰여.
<laughs>
아 깐죽대는 거 진짜 딱 다람쥐 같아. 아 개열받아.
야, 누가 누 누가 범수고 누가
나도 잡고 있다니까.
거짓말 치지 마.
코하게? 누가 범수고 누가 코하게?
지금 딱 봐도 딱 서 봐, 딱 서 봐.
누범 놓고 누범 놓고.
지금 얘 얘 코아.
아닌데 봄수인데?
맞아, 범수인데.
어 지
어.
멍청하네. 이게 코아인데.
이게 코아인데 하면서 움직이는데 봄수 목소리가
<laughs>
<laughs> 난 범수인데.
난다고?
이게 점프한 게 범수인데.
이게 코아인데. <laughs>
점프한 게 범수인데.
아니 코아가 점프한대라고 하면서 점프하는데?
이게 코아인데. 뛰고 있는 게 뛰고
<laughs>
아.
있는 게 코아인데.
나도 해볼게. 나도 해볼래. 라장하고 범수 해봐.
오케이, 오케이.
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이거 움직임 놓쳤겠다. 이건 움직임 무조건 놓쳤다.
하면 되냐?
어.
어 해 봐.
아.
어, 왜 하나가 늘었지?
어, 왜 뭐야? <laughs> 뭐야? 왜 세 마리야 근데?
하나 늘었어. 하나 늘었어. <laughs>
<laughs>
누가 누구게?
하나 늘었 <laughs>
맞춰봐라.
오케이. 일단 이, 이거 그냥 찌. 너 보스 잡으러 가.
그치. 늦게 왔어.
어!
너 보스 잡으러 가.
늦게 왔잖아.
아, 오케이, 하긴. <laughs> 못 잡을게요.
<laughs>
왼쪽이 라, 이게 라장.
와 어떻게 알았지?
어떻게 알았지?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몰라? 뭐, 뭐 그냥 찍었는데. 안녕, 난 코, 코, 코람지 여기까지 한번 도토리를 지켜보았다. 어떻냐?
역시.
찍찍찍찍.
찍찍찍찍.
맞다.
야, 총 가지고 하는 거는 처음이었어가지고 좀 재밌긴 했다. 나는 사실 짧아서 아쉽긴 한데.
어, 근데 이거 갖고 있는 게 좀 여러 개라서 재밌었어.
맞아.
맞아 맞아.
막 샷건도 있고
기믹이.
샷건이랑 따발총이랑 그냥 권총이랑 살짝 그 view 올라가는 것도 달랐음.
따발총. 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.
음, 굉장히 뭐 색다른 파쿠르였습니다. 짧아서 아쉬웠지만 아무튼 뭐 디유는 못 왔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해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젠장.
그러면 찍찍찍찍찍.